일찍이란 말은 진지하게 행동하다, 속히 행하다. 부사로서는 부지런히. 고전 히브리어가 보면 부지런함과 끈기로 열심을 내다. 지금 라반이 용광로 역할을 다 한 거예요. 이제 야곱이 어느 정도 깨끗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기도를 안 하면 환경에 또 지배를 받아요. 환경에 지배를 받는 게 뭐냐면 그럴듯하던 핑계와 이유를 찾아와요. 나는 많이 못 배웠지. 못 배우신 분 성공하신 분 많아요. 나는 똑똑하지 않지. 그 자체가 똑똑한 거예요. 자기 자신을 파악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상대방에게 설득하려고 나를 소개하는 것이 자신 비화예요. 그러면 그렇게 가난하게 계속 살 거야? 이러면 또 팔짝 뛰지요. 그래서 부지런함과 끈기로 열심을 내니까 라반이 자기 목적대로 간 거예요. 여러분, 우리는 신앙의 지도자를 만나줬을 때 이렇게 헤어지면 안 돼요. 평생 우려먹어야 돼요. 영은 주면 또 주고 주면 또 주고 주면 또 주고 그래서 여러분 체면치레로 오지 말아야 돼요. 그냥 주는 거예요. 라반 바버켈. 그래서 아침 새벽 이런 뜻이에요. 그러면 이, 이 뜻은 무엇이냐? 내가 깨닫는 즉시 그냥 떠나간다는 거예요. 악한 환경을 갖다 놓은 생각은, 에? 라반 바버켈 아침에, 아침이라는 말 불불리 전치사 빼 정관사 단모음화 명사 남성 단수니까 이 아침이라는 것은 아침 속으로 들어간 거죠. 시간이. 원형은 보케르입니다. 이 보케르라는 말은 바카레에서 해야 되는데 쪼개다, 열다, 이게 아침이에요. 그래 신선해지는 거죠. 아침에는. 네? 쪼개는 건 뭡니까? 거룩한 걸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. 언약, 메리트, 쪼개는 거. 그러니까 내 거를 쪼갤라니 얼마나 힘들겠어요. 떼서 드려야 되는 거니까. 잘라서 드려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피엘영은 부지런히 검사하다. 이 아침입니다. 피엘영은 능동 강화평이라고 그랬죠. 부지런히 검사하다, 어떤 것을 살펴보다, 심사숙고하다. 이런 어근에서 유래돼서 새벽, 주야, 미명 이런 거로 번역됩니다.